자, 시작하겠습니다. 2021년 <clears throat> 전기기사, 전기공사기사, 뭐 전기산업기사, 공사산업기사 마찬가지죠. 여기는 이제 특별히 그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위주로 제가 오늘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필기시험은요. 필기시험 대비를 할 때는 필기시험은 5과목이고요. 과목당 8개를 넘고 12개 이상 맞으면 합격을 합니다. 과목당 무조건. 과목당 12개 이상 맞으면 무조건 합격을 해요. 그런데 과목당 12개라고 하는 거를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 하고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 과년도 문제집을 풀어보는 거는 아주 당연한 얘기인데, 이 과년도 문제집은 보통 제 책으로 기준으로 하면 7개년하고 15개년이 있는데요. 필기를 한번 떨어져서 <clears throat> 이미 필기 공부를 옛날에 했다면 15개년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처음 시험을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7개년만 해도 충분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얘네들을 어떻게 공부할 거냐? 우리가 대략 7개년이라고 보면 뭐 작년은 좀 다른 내용이고요. 보통 1년에 3회차를 보기 때문에 21회차에 해당합니다. 7개년이라고 하면 21회차예요. 21회차가 한 회차에 100문제씩이면 2100문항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얘기를 했느냐, 지금까지 카페나 뭐 이런 데 보면 이거를 뭐 3회도, 이거를 5회도, 뭐 이걸 7회도, 뭐 다 그죠? 쓸데없는 얘기예요. 이건 뭐냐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거 회독수 늘려가고 떨어진 사람도 엄청 많아요. 이유가 뭔지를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는요, 어느 과목을 떠나서 난이도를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죠. 상이 있고 중이 있고 하가 있어요. 보통의 경우는요, 하가 8, 중이 8, 그죠? 상이 한 4개 정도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하는 다 맞춰야 되는 거고요. 중의 절반만 맞추면 된다 이거예요. 아, 뭐 상은 뭐 모르겠어요. 뭐 상은 본인이 뭐 너무 난 잘해. 난 상도 다 맞출 수 있어. 그러면 좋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고 보면 일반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본 학생들은 그렇지 않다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걸 기준으로 본다면 잘 보세요.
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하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 요약집에 다 있는 내용이고요. 요약집에 다 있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요약집만 외웠어도 맞출 수 있는 문제들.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또 뭐 파이널 책 같은 거 이런 거 공부해가지고 별 4개, 5개 들어있던 이런 내용들. 이게 다 하예요. 이 중에는 문제가 좀 어려워서 상으로 분류될 수도 있지만 그만큼 많이 나왔기 때문에 하라고 보셔야 돼요. 그 정도는 보고 지금 준비를 한다는 거예요. 중은요, 요약집에서 찾아야 되는데 바로 요약집에서 못 찾고 이걸 통해서 계산을 하거나 공식을, 그죠, 확인을 해야 되는 거나 이런 내용들이 좀 들어있을 수 있어요. 그럼 문제는 뭐냐? 상이에요. 지금 20년 동안 한 번 나왔거나, 그렇죠? 아니면 풀이하는데 시간이 제가 풀었을 때 한 5분 정도의 한 문제, 여러분들이 풀면 어떻게 돼요? 15분에서 아니면 포기하거나 이런 문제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과년도 10, 뭐 5회독, 6회독 이렇게 하는 이유, 내용은 다 뭐냐면 여기를 외워버리는 거예요. 이런 바보 같은 방법으로 공부를 해서는 안 된다. 어리석은 방법이에요. 왜? 얘는요, 쉽게 얘기합시다. 얘는 오늘 나오나, 오늘 시험에 나오거나 내일 시험에 나오거나 모레 시험에 나와도 어차피 못 맞춰요. 이거는 신경 쓰지 말고 좀 읽어보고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걸 찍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고요. 얘하고 얘에서 초점을 두는데 얘가 몇 개인지를 찾아내야 되고요. 얘가 몇 개인지를 빨리빨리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러면 자, 공부법은 뭐냐? 과년도 문제지예요. 과년도 문제지의 공부법은 지금 2주가 남은 상태예요. 2주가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일단 상은 버립니다. 상은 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중이 있고 하가 있어요. 그럼 어디다 집중하시겠어요? 그랬더니 중이요. 아니요. 하에다 집중하세요. 확실하게 맞출 것부터 얘기를 하세요. 그 다음에 중에 대한 감각을 늘리는 거예요. 아, 이 정도는 중이구나 이렇게 하고 감각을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2개에 가도록 하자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것이 진짜로 가능한 것인가 라는 거를 똑같이, 그죠? 2021년도 2회, 필기 2회였죠? 얼마 전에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보자고요. 자, 2020년 전기사 필기 2회인데 전기자기학이에요. 자, 전기자기학입니다.
자, 1, 2, 3, 4, 5, 6, 7, 8, 9, 10. 자, 20문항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문제를 풀어드리는 게 아니라 했어요. 상중하를 보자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두 종류의 유전체 유전율이 있고요. 경계 조건이에요. 아, 우리 공식집 몇 장에 있어요? 4장에 그대로 있는 내용이에요. 이거는 뭐예요? 문제 분류상 하네요. 하. 뭐 계산도 없어. 그냥 공식만 알면 맞추는 거예요. 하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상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그럼 난리 나는 거죠. 자, 그래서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두 번째요. 공기 중에서 반지름이 0.9인 구도체 줄 수 있는 최대 전하예요. 이 구도체 주위 공기에 대한 절연 내력은 요렇다라고 돼 있는데, 구도체라고 하면 지금 보면 절연 내력이 전개의 세기다라는 것까지 알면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이 문제는 별 5개는 있어요. 별 5개 있었던 문제다 이거지. 그러면 열심히 공부한 사람은 이게 하가 되겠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이 요약집만 외운 경우에는 얘는 뭐가 돼요? 상이 돼버릴 확률이 있어요. 냉정하게 하세요. 아, 나는 이거 아는데 이거 하야 하. 하면 안 돼. 냉정하게 하세요. 2번은 일단 틀린 거야. 2번은 뭐 시험장에 갔을 때 그죠? 2번은 재수가 좋아서 내가 이걸 막 구도체로 해서 계산하다 답이 나왔다. 그럼 다행이지만 아니면 하, 상이에요, 상. 세 번째 봅시다. 진공 중에 평등자계 중에 반지름의 이거 투자율인 구자성체. 구자성체 감자율은 얼마예요? 3분의 1이었고 환상 솔레노이드는 1입니다. 감자율에 대한 거, 감자력에 대한 거 얘기했어요. 감자력은 뭐에 비례한다? 자화의 세기에 비례한다 그랬고 요것도 문제 그대로 있어요. 하예요. 이것도 우리 요약집에 그대로 있습니다. 네 번째요. 유전체 단위 체적당 에너지. 아, 2분의 1의 입실론 2의 제곱, 2 입실론분의 D의 제곱. 이거 했죠? 아, 요약집에 있어. 하. 뭐 계산 문제도 아니죠. 다섯 번째 보세요. 환상철심에 권수 A인 A 코일과 권수 B인 B 코일이 있는데, 그죠? 자기 인덕턴스가 LA라면, 이거 사실 이제 문제가 그 당시에는 LB였는데 제가 바꿔버렸어요. 이것도 공식집에 그대로 있어요. 하에. 계산 문제도 아니에요. 그냥 하야. 여섯 번째 보세요. 자화의 세기입니다. 자, 자화의 세기는 공식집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자화의 세기는 뮤0, 뮤 S 마이너스 1의 자기의 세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 B2자율이 350이니까 350 마이너스 1 곱하기 자기의 세기 342예요.
그럼 사실 이거는 우리가 계산 문제니까 일단은 중이라고 놓고 나중에 보니까 하였다는 거예요. 공식에다 그대로 넣으면 답이 나오니까. 공식에 그대로 답을 넣어서 나오는 것도 잘못 눌렀을 확률에 따라서 중이라고 저는 표현을 한 겁니다. 일곱 번째 보세요. 전기력선의 수요. 공식집에 그대로 있어요. 하. 여덟 번째 보세요. 비투자율에 대해서 자기저항을 해요. 철심의 단면적은 어떻게 되냐? 자기저항은 뮤 S분의 L로 했는데 여기에 보면 길이는 1m고요. 뮤는요. 뮤는 자기저항 얼마야? 2 곱하기 10의 7승이고요. 뮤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곱하기 비투자율이 그죠? 없어요. 그 다음에 비투자율 50 있네요. 50 있고요. 단면적이 S입니다. 이거 찾아내라는 거예요. 얘하고 얘하고 위치만 바꾸면 되겠죠? 이거 중이에요. 하긴 하지만 중이라고 저는 표현할게요. 아홉 번째 보세요. 자속밀도가 있고 자기의 30도로 각도로 움직일 때 유기되는 기전력 뭐야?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인데 어쨌든 얘도 계산을 해야 돼요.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우리 교재에 다 있죠. E는 V cross B의 L이에요. VBL의 사인 세타예요. 그대로 갖다 집어만 넣으면 돼요. 그렇지만 공식이 생각이 안 나는 문제다라고 보면 중으로 분류를 해버리는 거예요. 10번 보세요. 전기력선의 그죠? 성질, 등전위면과 수직이죠. 그 다음에 도체 표면과 수직으로 간다. 내부에 존재할 수 없고요. 전혀 높은 점, 낮은 점으로 간다. 이건 그 우리 공식집에 있는 문제였어요. 자, 그 다음에 11번 보세요. 평등자계와 직각의 속도로 봤을 때 전자의 원운동. 야, 원운동. 로렌츠의 힘이라고 했는데 원운동의 그죠? 반경은 2b분의 그죠? 우리가 원운동 반경 이거 다 계산했는데 여기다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했는데 이 자체로 보니까 너무 어려워요. 말로 돼 있어서. 상. 또 걷네 이거. 그죠? 12번이요. 유전체 경계면에 작용하는 힘이에요. 경계면에 작용하는 힘은 어떻게 써요? 2분의 1에 입실론 2의 제곱, 2 입실론분의 D의 제곱, 2분의 1의 ED라고 하는 공식이었는데 뉴턴 per 미터 제곱. 이거 저 요약집에 다 있어요. 요약집에 다 있는 거니까. 아, 보니까 뭐야. 2분의 1이 있어야 되고, 이런 건 안 되네. 2분의 1 있어야 되고 2의 제곱이어야 되니까, 아, 이거 3번이 맞네. 이것도 하예요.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중이 될 수 있어요. 왜? 평행으로 작용하는 게 처음 나온 거거든요. 왜냐하면 보통 수직으로 작용한다고 했는데. 자, 13번입니다. 이거 패턴이 그대로 있죠? 구도체. 구의 정전용량 얼마야? 4파이 입실론 A죠? 하야, 하. 지금 제가 하라고 쓰는 거를 여러분들이 상이라고 생각하면 문제가 심각한 거다, 이거지. 자, 14번입니다. 와전류가 이용되어 있는 거. 야, 이거 모르겠네. 그죠? 이건 뭐야? 상이에요.
이것도 이제 실제로 시험 문제에는 몇 번 나왔기 때문에 맞출 수는 있어요. 하지만 상이에요. 15번이요. 전기력선의 방정식인데 제곱식으로 나와요. 야, 저 적분 심각하게 해야 되는데, 야, 이거 상이다. 야. 16번입니다. 자계 실효값이에요. 특성 임피던스 할 때 제가 말했어요. 자계분의 전계. 자계분의 전계는 입실론 제로분의 뮤 제로인데 377이나 120파이라고 했어요. 자계의 세기는 120파이분의 1의 전계의 세기죠. 이렇게 계산을 했다면 이건 뭐 별거 아닌데 이거는 중으로 봅니다. 하로 볼 수도 있지만. 왜냐하면 이 공식에서 377이 120파이인지 또 모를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까지 감안한다면 이렇습니다. 17번이에요. 전위계수죠. 각각 전위계수인데요. 우리가 저 문제는 우리 기본서에는 있었지만 나머지는 그죠. 잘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다? 이건 상이라고 봐야 돼요. 자, 상이 벌써 그죠? 굉장히 많죠? 자, 정사각형의 중심점의 자계색이 어떻게 했어요? 파이 L에 2루트 2에 I였다. 이건 공식집에 그대로 다 있다. 그대로 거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중이에요. 하가 될 수도 있고요. 19번째입니다. 점전하가 있을 때 단위 벡터를 계산하래요. 야, 그죠? 이해되죠? 그래서 이것도 뭐예요? 아, 이것도 중 정도는 돼요. 이건 완전한 중이에요. 그런데 진짜 이상한 사람은 잘 보세요. 2, 마이너스 2, 4. 얘하고 얘는 플러스. 잘 보세요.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요 둘 중에 하나겠네요. 이게 됩니까? 몰라서 찍어도 1번하고 4번 중에 하나를 찍어야 된다는 거죠. 그 정도를 안다고 하면 풀 수 있었던 문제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입니다. 파장이 있다면 주파수. 아, V는 이건 뭐 F람다 이거야. 내가 맨날 수업하면서 초등학생들 다 외우는 식이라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걸 뭐 중이라고 봅시다. 그래. 아, 공식집에는 없었으니까. 자, 지금부터 보세요. 상이 몇 개냐면 5개예요. 상은 이미 틀렸어. 이미 틀렸어요. 그러면 상은 이렇게 놓고 잘 보세요. 이렇게 놓고 과년도 문제지 1년치를 지금 벌써 본 거예요. 한 회차를 다 봤어요, 제가. 한 회차를 다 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상을 다시 점검해 보세요. 아, 상을 점검해 보세요. 자, 아, 이건 계산 문제인데 계산해 봐야 되는데 공식 넣어서. 그 다음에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X, 완전 X. 완전 X. 그 다음에 11번.
아, 이거 어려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 완전 X. 그죠? 그 다음에 14번이죠. 요거는 그래도 간단하게 외우면 그냥 하나만 보고 외운다 그러면 외울 수는 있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뭐예요? 와전류, 자장이 있어야 되니까 마그네틱이란 말이 들어가야 된다니까. 자장. 자장이, 자속이 수직으로 직진하면 회전하는 전류가 된다. 와전류잖아요. 그러니까 자장이 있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요거구나. 요렇게 하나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아, 14번은 상은 상인데 완전 X상은 아니고 내가 공부를 해야 될 거야 라고 체크를 하는 거죠. 요거는 외울 거야. 지금 세모한 거는 뭐예요? 암기하는 거야 그냥. 그 다음에 15번. 아, 얘는 안 돼요. 얘는 완전 아웃. 이것도 완전 아웃. 16번입니다. 17번이에요. 아, 이것도 완전 아웃. 아, 이거 언제 전익에서 다시 공부해. 이거 다 아웃. 자, 그러면 보세요. 자, 이제 복습을 들어가는데 뭐예요? 완전히 X 쳐버린 거는 할 필요가 없어요. 요것만 하나 나중에 외우자는 거죠. 그러면 분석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내가 풀어봐야 될 문제는, 자, 주목. 뭐예요? 쭉 봐서 1번 공부하고요. 2, 3번 공식이죠? 공부하고요. 4번 공부하고, 5번 공부하고, 그 다음에 6번, 그죠? 6번 좀 있어 얘기하자고요. 7번 공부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10번, 요거 그냥 공식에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보니까 13번이에요. 요건 뭐 당연히 구도체. 그 다음에 16번, 16번, 그죠? 아, 요거는 나머지는 내버려 둡시다. 그러면 지금 보세요. 하가 몇 개냐 이거야. 하나, 공부를 해야 될 게. 둘, 셋, 넷, 그죠? 다섯, 여섯, 일곱 개예요. 얘네들은 전부 다 뭐예요? 무조건 맞춰야 돼. 무조건 맞춰야 돼요. 얘들은 무조건 풀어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분리한 이유는 뭐냐면 이거는 해놓고 어떻게 돼요? 공식집에 줄만 그으면 돼요. 공식 줄 그어놓고 그것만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가 이제 뭐예요? 아, 중인데, 그죠? 중인데, 우리가 중이라고는 분류했지만 하에 가까운 애들. 하에 가까운 애들 뭐예요? 6번. 자, 공식에다 그냥 계산만 하면 돼요. 요거 한번 해보는 거고. 그 다음에 8번. 공식에다 계산만 하면 되고요. 9번. 공식에다 그냥 계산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2번. 공식에다 공식에 넣는 건데, 아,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라고 해도 요거는 공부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16번 보세요.
이것도 그냥 계산해보면 될 것 같고 18번입니다. 이것도 그냥 공식에 있는 거지만 계산하면 돼요. 자, 이 회차는요, 분석을 해보니까 어때요? 어렵지 않았어요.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15개까지 맥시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공부했다면 하, 중, 상으로 보면 상 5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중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5개, 6개, 7개예요. 그 중에 잘 보세요. 중하로 분류할 수 있는 게 5개. 진짜 중은 2개예요. 그럼 하가 몇 개냐고요? 하가 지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죠? 일곱. 그죠? 딱 7개라 했어요. 그죠? 거기 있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죠? 7개고. 하가 7개고. 중이 몇 개예요? 중이 봅시다. 중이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그죠? 다섯, 여섯, 일곱, 8개네요. 아, 8개. 8개에서 진짜 중이 2개고 중하가 6개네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과년도 문제집 풀 때도 어떻게 돼요? 버려. 버려, 버려. 이거는 오늘 시험을 보나 내일 시험 보나 어차피 못 맞춰요. 그렇죠? 어차피 못 맞춰요. 그러면 잘 보세요. 하는 무조건 맞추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이거는 맞춰라. 무조건. 하하고 중하를 맞추세요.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해요? 다 이렇게 체크를 한 다음에 하하고 중하를 구분해서 얘네들 위주로 우선 공부가 끝나야 돼요. 중하라고 하는 건 어쨌든 하로 분류될 수도 있거든요. 공식 쓰고 그냥 거기다 값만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중하가 되니까 얘네 둘이 해야 13개인 거예요. 그럼 나머지 5개는 뭐예요? 시험에 실제로 다 시험장에 가면 이 5개는 그냥 한 번호로 다 찍어버리는 거야. 방법이. 뭐 이거 있잖아요. 요건 1번 갖고 요건 2번 갖고 답사로 다 피해나가니까 하나 그냥 쫙 통일해서 찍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에서 많으면 한 개에서 2개, 보통 한 개 건지죠. 그러면 14개 정도는 가뿐히 간다는 거예요. 이 비율이 왔다 갔다 합니다. 뭐가 왔다 갔다 하냐면 상이 더 많아지게 되면 어려운 시험 회차고요. 하가 더 많아지면 이보다 훨씬 쉬운 회차가 돼요. 그래서 산업인력공단에서 구분하는 방법은 이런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공식 중에, 그죠? 공식 중에 그냥 그대로 넣고 지금 얘처럼 그대로 계산하는 애들. 그죠? 이런 애들은 그냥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 그죠? 아, 이런 것들은 진짜 중은 중인데 그 맞춰봐야 될 것 같고. 요거 그죠? 20번 같은 거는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과년도 문제지를 푸는데 오늘 전기자기학을 우리가 공부를 한다고 하면 전기자기학의 7년 치면 21회차입니다. 21회차에서 여러분들이 상중하로 나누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왜냐하면 본인이 상인지 중인지 한지 모르는데 보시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만 동그라미 치세요. 그럼 그 밑에 해설이 나오잖아요. 해설에 보면 그냥 공식만 떨렁 있다든지 뭐 다른 책은 잘 모르겠어요. 제 책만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예. 공식만 떨렁 있다든지 아니면 뭐예요? 공식 바로 밑에다 그냥 계산 값을 넣으면 그냥 나오는 문제라든지 그런 거는 본인이 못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그건 다 동그라미 쳐야 돼요. 나머지 안 되는 거는 다 거버리세요. 어차피 안 돼. 여러분은 무시하는 게 아니라 시험 문제 중에는요, 전기자기학 같은 문제 중에는 일부는 대학에서도 연습 문제 어디 구퉁이에 있는 문제도 있어요. 제가 그 몇 년도인지는 제가 말씀 안 드리는데 한 문제는 사실은 제가 풀었을 때 한 15분 걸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풀면 어떻게 됐어요? 안 돼. 아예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건 뭐예요? 출제자 입장에서 뭐야? 100점 만점 방지용이에요. 만점 방지용을 잡고 늘어지고 공부할 때 그걸 몇 회독씩 해버리면 그때 완전히 에러가 납니다. 그리고 공식집을 외웠다면 제가 여러분들이 나는 이번에 뭐 예를 들어 세 번째 보는데요. 세 번째 본다고 얘기하는데 내가 예를 들어 두 번째 보든 세 번째 보든 관계없어요. 두 번, 세 번을 보든 뭐 100번을 보든 관계없는데 여러분들이 적어도 요약집을 보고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그거라도 열심히 외웠다면 딱 보는 순간에 아, 4장, 아, 2장, 아, 요거 7장. 그렇죠? 맞아요? 아, 또 7장이라 봐. 이건 8장입니다. 감자요, 감자료. 8장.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느냐는 거야. 자, 몇 장이에요? 2장, 4장에 동시에 있고요. 그 다음에 10장에 있고, 인덕턴스. 요거 뭐예요? 8장에 자화의 세기. 그 다음에 2장에 전기력선수. 그 다음에 요건 뭐예요? 자기저항. 몇 장이에요? 8장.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7장입니다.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그 다음에 2장 전기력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7장의 로렌츠 힘입니다.
얘는 뭐예요? 4장에 유전체에 작용하는 힘이고요. 얘는 뭐예요? 3장에 구도체 정전용량이에요. 와전류 그죠? 몇 장이에요? 몇 장이야? 와전류 9장에 있습니다. 9장 와전류 그죠? 요건 뭐예요? 2장. 얘는 뭐예요? 11장 전자기에 있었던 문제고요. 얘는 어떻게 해요? 3장에 있었던 거예요. 전위계수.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7장에 있는 내용이지만 자속밀도니까 B는 뮤H로 한 번 더 들어간 문제예요. 그래서 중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몇 장이에요? 2장. 얘는 11장입니다. 저는 이렇게 묻고 싶어요. 저는요, 과년도 5회독 했습니다. 그런 학생들 가끔 제가 보니까 카페나 이런 데 쓰더라고요. 과년도 5회독. 그럼 5회독 했어. 이게 몇 장에서 나온지는 알아요? 아니, 이게 몇 장에서 나온지도 모르는데 무슨 5회독을 하면 무슨 의미가 있냐고. 어? 공식을 딱딱 챕터별로 딱 정리해서 딱 나오면 거기다 빡빡빡 집어넣고 끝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건들지도 말라는 거지. 2장 뭐 2번 상, 야, 상이 안 해. 하지도 마세요. 건들지도 말아야 되는 애들. 맞아요? 빨간색 하, 그 다음에 중하, 이런 애들만 찾는 거예요. 그래서 공식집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시고요. 거기에 따라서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정리를 한번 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학의 경우는요. 잘 보세요. 회차를 어느 회차든지 보면 잘 보세요. 자기학을 분석을 합시다. 자, 1번은 4장 1, 2, 3, 4, 5, 6, 7, 8, 9, 10, 11장이에요. 자, 4장에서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 뭐예요? 2장에서 하나 나왔고요. 얘 몇 장이라고요? 8장에서 나왔고요. 얘 4장에서 나왔고요. 얘는 얼마? 10장에서 나왔고요. 얘는 8장에서 나왔어요. 얘는요, 전기력선 2장에서 나왔고요. 얘는 뭡니까? 8장, 자기저항. 그 다음에 얘는요, 7장에서 나왔어요. 얘는요, 전기력선 2장. 얘는요, 7장에서 나왔어요. 그 다음에 얘는 4장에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야? 3장에서 나왔고요. 와전류는요, 9장에서 나왔습니다. 얘는요, 2장에서 나왔고요. 얘는요, 11장에서 나왔습니다. 얘는요, 3장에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7장이라고 봐야 되겠죠? 7장에서 나왔어요. 얘는요, 2장에서 나왔습니다. 얘는요, 11장에서 나왔어요. 이해되시죠?
안 나오는 애들 거를 지금까지 요약 정리를 또 하고 있어. 내가 보니까 안 나오는 데를 1장의 벡터를 그죠? 아직도 정리하고 있어요. 또 5장의 그죠? 전기 영상법 아직도 하고 있다고. 아주 그 정도는요, 아주 간단한 공식만 보고 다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보니까 뭐야? 아, 7부터 뒤로 많이 나오는데 2장하고 4장이 많지 3장은 그렇게 많지는 않구나라는 것도 빨리빨리 분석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석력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거기까지 안 가더라도 요약집 보시면서 줄거가면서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필기 과년도 문제지 어떻게 활용하는지, 어떻게 하면 일주일 사이에 7년치를 다 할 수 있는지 제가 말씀을 잠깐 드렸습니다.